AMD Ryzen 7 5700X3D R7 5700X3D 5000 시리즈 8코어 4.1GHz 소켓 AM4 스레드 CPU 프로세서 R7 5800X3D. 선풍기 없음. 신제품 222,724원 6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Ryzen 7 5700X3D R7 5700X3D 5000 시리즈 8코어 4.1GHz 소켓 AM4 스레드 CPU 프로세서 R7 5800X3D. 선풍기 없음. 신제품 222,724원 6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Ryzen 7 5700X3D R7 5700X3D 5000 시리즈 8코어 4.1GHz 소켓 AM4 스레드 CPU 프로세서 R7 5800X3D. 선풍기 없음. 신제품 222,724원 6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Ryzen 7 5700X3D R7 5700X3D 5000 시리즈 8코어 4.1GHz 소켓 AM4 스레드 CPU 프로세서 R7 5800X3D. 선풍기 없음. 신제품 222,724원 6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